안녕하세요, 꼬꼬명입니다. 여기는 경산 복어 잡는 사람들. 오, 안녕.
빠빠이.
그래, 빠이빠이 해라, 계속. 어, 안녕, 그래. 이름이 뭐예요?
이름 뭐예요? 누구예요?
이름이 뭐예요? 어? 건이도?
너 누구야? 너 이름 뭐야? 이도.
예, 오늘은 저희 형님 칠순 생신을 맞이하여 가족들과 간단하게 저녁을 한 그릇 먹으러 왔습니다.
오실 안민혁이 해놨는데 이카다. 안민혁이 우리 사이 이야기 아시 몰.
부터 권재철 아버님의 칠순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권재철 아버지 아들 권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늘 뜻깊은 칠순잔치에 함께해 주신 가족과 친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오늘의 주인공인 어, 권재철 아버지의 칠순을 다 함께 축하드리는 즐거운 시간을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신 권재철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 박수.
박수! 아버지 가운데 인사 한번 하시고 가운데. 어? 그냥 인사만 한번 하시고 가운데로 오시면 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아버지 가운데로 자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어, 가족 대표 축사가 있겠습니다. 어, 평생의 동반자인 배우자 이미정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내 전화기 어디 갔나? 내 전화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동반자 권재철님께 당신과 당신과 함께한, 함께한 세월을 뒤돌아보니 어느새 칠십 번째 장을 맞이하네요. 지나온 시간 속에 늘 가족, 가족의 중심이 되어 부지런하고 열심히 살아온 덕, 덕분에 우리 가족은 이렇게 행복할 수 있네요. 우리 애들 도우경이도 서영주 안민혁을 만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 우리 지우, 우리 지원이, 우리 이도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으니까 우리 이게 행복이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 당신도 그동안의 수고를 내려놓고 우리 안 아프고 건강하게 하는 게 우리 가족의 바람이고 행복이니까 아프지 말고 서로 조금씩 이해하며 남은 인생 그리 삽시다. 아내 이미정 사랑합니다.
어, 우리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죠. 권경희님의 어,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프지 않겠다.
사랑하는 아빠에게 이렇게 뜻깊은 날을 맞이하여 아빠의, 아빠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아빠가 걸어오신 칠십 년의 시간은 저희 가족과 저를 위해 끊임없이 애쓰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 여정이었음을 잘 알고 있어요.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아빠 덕분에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어요. 이제는 저도 아빠를 더 많이 챙기고 아빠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답하고 싶어요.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함께 하시면서 저희와 함께 더 많은 추억 만들어주세요. 오늘 하루 아빠를 위해 준비된 모든 순간이 기쁘고 행복하길 바래요. 다시 한번 칠순을 축하드리며 아빠의 딸로 살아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요. 아빠 사랑합니다. 딸 경희 올림.
박수!
하나 하나 하면 되죠, 형님.
네, 아버지 한번 안아주시죠. 다. 아, 정말 감동적인 축사를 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생일 축하 노래를 하겠습니다. 우리 이미정님 같이 앞에 나오시고요.
이도 이도.
어, 엄마 먼저. 혹시 저기 라이터 있으신 분 라이터? 어, 다 같이 노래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양쪽에 또 다른 팀이 있으니까 조금 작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야, 지원아 생일 축하 노래 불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앞에 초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세게 부세요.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박수. 많이 컸대. 잘 노시오.
케이크.
몰래.
지원이 이리 올래? 이리 와. 지원이도 할아버지, 할아버지 손잡고 할까? 자, 케이크 잡아. 자.
자, 다음은 두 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커팅.
됐다. 우리 이도도 할까?
다 하셨어요?
어? 이도도 하면 하고, 어우, 이도 얼마나 하고 싶겠노? 자, 이도도 자, 우리 이도도, 이도도.
이도하고도 한번 하세요, 아버지.
지우도 할까? 지우도 와.
자, 어이구, 자, 이제 보고. 하나, 둘, 셋.
어구야.
자.
됐다. 자, 안 주고 빨리 하세요. 지우 빨리 화면에 안 거 하자, 빨리 와.
어, 음식이 들어오기 전에 어, 우리 아버지의 이제 자녀들이죠. 예, 저희가 준비했는 선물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물 전달에는 우리 사위 안민영님과 그리고 며느리 서영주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네가 할머니하고 있어.
첫 번째, 어, 며느리 서영주님께서 어, 아버지께 전달하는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 전달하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어, 요거 한번 앞에 한번 보여주시고.
와, 이거 희한하네요.
요거 참고로 저 금으로 만든 상수입니다.
최고의 아버지상.
예.
오, 금이라네.
네.
어, 있어 빈다.
사위 안민영님께서 어, 부채 선물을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버지 그거 부채 표시 그 개봉하셔서 부채를 앞을 향하게 해서 한번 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이 뭐야? 우와.
칠순부채. 아우. 아, 이거 돈다발이네. <laughs> 아이고. 반대로, 반대로. 아이고, 보기 좋다.
아버지 얼굴 보이게.
우와, 이거 완전 막.
박수 한번 주십시오.
이 대박이네. 몇 장이요? 에?
여러 개
뭐라고 해야 되나?
대박입니다. 대박이요. 아이고, 고희연 할만하네. 음, 고희연 할만해.
다 돼가네?
배우자 이미정님께서도 준비하신 게 있답니다.
아버지도 이제 다 돼가네.
예.
예? 삼 년 뒤가?
반지.
계속 피요, 계속 피라.
아버지, 아버지는 삼 년 뒤에.
그걸 제대로 잘 써야 되는데. 응?
아, 만으로.
그걸 형, 형님이 제대로 잘 써야 돼. 아이고, <laughs> 오늘 서, 선물이 오늘 너무 많다. 저는 선물 준비 못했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기 오늘의 주인공인 권재철님 인사 말씀 듣고 어, 오늘 칠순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더이 더이 건강하시고, 예. 왜 그래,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또 좋은 추억 만들어서 귀가하시기 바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십. 요거는 전부 가짜입니다. 가짜. <clears throat> 어.
어, 떡은 진짜입니다. 떡. 어, 떡은 진짜 만들어 놓은
요거는 떡 케이크니까 요거는 진짜고, 이 과일하고는 전부 다 이제 그, 저, 아, 액세서리고. 음. 아, 오늘 뭐 맛있는 거 차렸나 보자. 복어집이니까는 이거 복껍데기 무치는 게고.
아빠하고 경이야. 경이야.
아, 메인 음식.
가족 사진 한번 찍어야 돼.
복어찜. 저 복어찜이네. 복어찜이고, 홍무침. 저 몇 장이고? 장수가.
좀 됩니다.
저, 저거 형님 나중에 여행 가실 때 쓰면 되겠다. 예? 아끼면 안 돼요. 막 써야 돼요.
그래, 여행 갈 때 우리 쓸게.
음. 자, 이상 경산 복어 잡는 사람들
야, 야, 나 이 지원, 지원이 일로 와.
정우야, 사진 좀 찍어둬, 사진.
에서 권재철님의 칠순 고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